최근 이찬원 팬덤 찬스 대구 대찬방은 7월 20일 대구 수성구 자산종합사회복지회관에서 김장 담그기 행사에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. 팬클럽 측은 여름 김치 담금 및 나눔 행사는 본격적인 폭염과 장마로 인해 식사 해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홀로 어르신 및 소외계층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마련한 사업이다라고 전했습니다. 그들은 이 사업을 통해 저소득 가구 100세대를 대상으로 여름 김치를 지원했습니다. 이찬원 팬클럽 측은 이웃들이 건강한 여름을 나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며 앞으로도 이웃사랑 실천에 적극 참여하는 이찬원 찬스가 되겠다고 전했습니다.